여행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언 2년, 정말 많은 밥집, 맛집, 핫플들을 다녀왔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곳에 밥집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워크인으로는 절대 알기 힘든 꽁꽁 숨겨진 맛집부터 끝판왕 view를 즐길 수 있는 가슴 뻥 뚫리는 공간과 위로받고 싶은 순간 방문하기 좋은 아기자기한 아지트 같은 카페까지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여행에 대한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얻고 싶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코남.
다들 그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아, 나만의 필살기 같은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다면 꼭 데리고 와야지. 저는 이 공간을 방문하고 딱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상한 다락방, 2층에 꽁꽁 숨겨져 있는 식당 데미타스입니다. 생각보다 가파른 계단을 오르고 나면 아담하면서도 따뜻한 공간의 분위기가 나오는데요. 이곳은 신기한 게 주방과 테이블의 경계가 없어서 사장님께서 바로 앞에서 뚝딱뚝딱 요리하시는 걸 직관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독특한 경험이었어요. 사장님께서 테이블 세팅을 해주실 때 비타민도 챙겨주신답니다. 이런 감성적인 디테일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 공간을 사랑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부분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식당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음식이잖아요. 데미타스는 굉장히 직관적인 음식들이 즐비합니다. 소고기 찹스테이크 덮밥, 바질 페스토 크림 파스타, 들깨 버섯덮밥, 새우 크림 카레 등 누구나 메뉴를 보면 맛이 상상이 가능한 음식들이죠. 상상 가능한 맛이지만 실제로 먹어보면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저희는 소고기 덮밥과 크림 카레를 먹었는데요. 음식의 맛이 굉장히 담백하면서도 섬세했습니다. 사실 카레나 고기 같은 메뉴는 자주 먹으면 물리기 쉬운 맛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곳의 음식은 자주 와서 먹을 수 있을 만큼 깔끔하고 정갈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늑하고 따뜻한 공간에서 담백하고 정갈한 밥 한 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 데미타스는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데미타스는 주차가 불가능합니다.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무계원 공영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이곳을 직접 마주하기까지는 굉장히 고단한 시간을 감내하셔야 해요.
택시 타고 가자 했잖아요.
택시비 아깝잖아요. 저희 인건비도 안 나왔어요.
그럼에도 이 시간을 이겨내신다면 아름다운 view를 맞이하게 되실 겁니다. 가슴 뻥 뚫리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카페 희작입니다.
요즘은 내부 인테리어에 힘을 쏟는 공간들이 많이 생기고 또 그런 공간들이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연 그 자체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소개드리고 싶었습니다. 서울의 대표 명산인 북한산의 뷰를 바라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되죠. 커피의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 카페 자체의 분위기 또한 깔끔한 감성을 느낄 수 있기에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희작은 주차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다만 출입구가 매우 협소하기에 개인적으로 대중교통 이용을 권장드립니다. 가슴 설레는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공간 희작이었습니다. 골목골목을 헤집고 가다 보면 구옥을 개조해 개성 넘치는 장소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작은 위로가 되는 시간과 따스한 공간을 선물하고 싶은 공간 베란다입니다. 책을 읽기도 하고 그림을 그리기도 하며 멍을 때리기도 하고 기분 좋은 만남을 가지기도 하는 그런 공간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독서를 하거나 생각을 정리하고 싶을 때 이 공간을 한 번 더 방문할 것 같습니다. 따뜻한 분위기에서 커피 한 잔의 행복을 느끼시는 분들, 이곳 베란다는 어떠신가요? 저희 채널에 단골 코스로 나오는 공간들이 있죠. 손대면 핫플로 만들어버리는 기업, 글로우 서울의 브랜드. 이번에 글로우 서울에서 새로 오픈한 매장이 있다고 해서 헐레벌떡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빵 중에 하나인 소보로를 활용해 만든 다양한 빵들이 메인인 공간인데요. 빵돌이 빵순이 분들이라면 긴장 좀 하셔야겠습니다. 갓 구워 따뜻한 버터가 녹아 달콤하고 바삭한 핫보로, 메론 향이 진하게 느껴지는 달콤한 메론크림 슈보로, 고소한 깨소가 들어가 깊은 풍미를 자아내는 검은 깨보로, 부드러운 밤크림이 가득한 밤크림 슈보로 등 맛돌이 소보로 빵들이 가득하거든요. 내돈내산으로 이 네 가지 빵들을 먹어본 결과 감히 강력 추천할 수 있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카페 자체의 내부 인테리어까지 정말 트렌디하고 깔끔했습니다. 빵 한 조각이 생각나신다고요? 이번 주 다양한 소보로 빵을 즐길 수 있는 빵은 어떠신가요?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끝나고 새로운 출발선 앞에 서 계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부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만의 속도로 원하는 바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